이거 빡쳐서 안 했는데 오늘 할 줄이야. 빡쳐도 한다. 구스타브 넌 내가 죽인다. 구스타브 넌 내가 처리한다. 꼭 죽이고 말 거다. 오늘 내 고추를 걸더라도. 농담입니다. 데코틴이라고? 아니야, 이거 꼭 깰 거야. 걱정 마세요. 자, 간다. 이게 아닌데? <laughs> 잠깐만. 이게 잘못 들었어. 이 세이브가 아니라 이 세이브죠? 죽일 거야 오늘은. 잠깐만, 소리 좀 조절할게요. 소리 좀 조절해야겠다. 아, 소리가 좀 작은데. 좋았어. 몰컴을 들키다니. 이럴 수가. 아, 몰래 컴퓨터 한 거였구나. 이거는 소리가 높은데 아까 내 보스에서는 좀 느리더라. 뭐 내가 타고? 저 자식이. 간다! 이번엔 죽일 거다. 자, 이거는 훌짜! 이렇게 피해주시면 돼요. 내가 연습을 했으니 오늘은 깰 수 있을 거야. 자, 오늘은 열심히 깨겠습니다. 나 이거 깰 때까지 안 잘 거야. 후이야! 됐어. 자, 이제 피해주시면 돼요. 우쭈모아님 안녕하세요. 자, 오늘은 이걸 깨야죠. 흐이짜 흐이짜. 마지막 보스 오늘은 꼭 깨고 말 거다. 흐이짜! 오늘은 I wanna be the best guy를 하겠습니다. 까라보라 나네님 안녕하세요. 어. 점프 더블 점프 하면 이렇게 피할 수 있습니다. 자, 이거는 그냥 쉽게 피할 수 있어요. 정말 쉽죠? 자, 위에 칼비를 조심하세요. 그래놓고 나는 이 보스를 못 죽이더라 이렇게 얘기해놓고, 솔직히 어려워 보스가. 점프! 하. 됐어. 이제 올라갈 준비를 하면 되겠네요. 자, 집중해. 채팅창에 집중 못하는 거 이해해주세요. 무시당한 대천사? 뭐라고? 세 개의 손가락을 가진 대천사? 내가 잭슨이? 흐이야! 어, 피했어. 좋았어. 나에게 히든 패턴을 안 주는 이상 날 죽일 수 없을 거야. 후! 좋았어. 으아! 피했어. 자, 이제 이것도 날라오겠지? 좋았어. 아, 아, 잠깐만.
흐이야! 어, 어, 죽을 뻔했어. 자, 이제 다 죽어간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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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 다 죽어간다. 오! 자, 이제 히든 패턴을 내놓을 때가 됐겠지, 너도? 아닌가? 으야, 제발 죽게 해줘. 너 좀 죽으면 안 되겠니? 내가 너 때문에 얼마나 고생했는데 좀 죽어줘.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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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됐다. 뭐지 이제? 아, 또 이 패턴이야? 어, 어, 잠깐만. 어, 어, 안 보여. 이러지 마. 어, 어, 이러지 마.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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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그만 좀 날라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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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깨지, 깨지. 어, 나와, 나와, 구스타브 이 새끼 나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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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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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하면 되지. 다시 죽이면 되지. 그래. 그걸 못 피해서 왜 죽었는 거야, 이 멍청한 대천사야. 죽일 수 있었잖아. 자, 이번엔 꼭 깨고 말겠습니다. 아, 깨야지. 흐, 아, 아, 잠깐 멘탈이 나가가지고 이거 집중이 안 되네. 그러니까 이거를 왜 못 피했지 내가? 점프 해서 피했잖아. 아, 이걸 왜 못 피한 거야? 흐이야. 잭스라고? 아니야. 나 잭스 아니에요? 흐아! 저거 왔어. 어어어 어, 죽을 뻔했다. 아래다 죽을 뻔했어. 개손 잭스라고? 얼마나 연습을 했지? 별로 안 해서 두 시간 연습했나 이거? 흐이야! 이것도 연습 많이 했지. 내가 또 연습 많이 했어요. 아, 근데 손에 땀이 차. 큰일 났어. 점점 손이 미끄러지고 있어. 아, 큰일 났다. 자, 와라. 내가 다 피해주겠다. 좋았어. 빙의가 걸리면 대천, 대잭스 피티 제초라고? 아니에요.
됐다. 어, 칼비, 칼비, 칼비. 오케이, 오케이. 피하자. 자, 이제 파, 피를 반 채워, 반 깎았죠? 좋아. 이제 깰 수 있겠어, 다시. 으야! 좋았어. 으아! 어, 또 이거 나왔다. 이렇게 피해줘도 되지, 참. 근데 저건 위험하잖아. 어, 잠깐만. 휴, 안 죽었어. 자, 점점 죽어간다. 나왔어. 나왔도다. 이 어려운 패턴이요. 나에게 히든 패턴이라 나와봤자 이건 내가 깨주겠다. 어, 잠깐만. 또 죽을 뻔했어. 어, 어, 좋아. 죽어, 이 개새끼야. 넌 죽어야 돼, 이 개씨발 새끼. 좋았어. 어, 어, 조금만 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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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아니야. 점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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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집중해. 너무 흥분하면 안 돼. 찌야! 깼다! 드디어 깼어. 하, 토탈 데스 만 육천. 잠깐만, 데스가 만 육천이었어? 데스가 만 육천이었어. <laughs> 데스가 만 육천이었다니. 최종 보스 잡았습니다. 페일. 아, 드디어. 드디어 깼도다. 오, 장미칼이다. 우리는 세 번이나 그에게 구원받았다. 그를 보내주자. 다시, 그리고 다시 시작하는 거다. 데스 천칠백육십사인데? 잠깐만. 소리가 좀 크니까 낮출게요. 아, 드디어 깼어. 하, 드디어. 이거 사 나오려나? 사 나오겠지? 사 나올 거라 믿어야지, 그래. 오, 외계인이 날 데리고 간다. 나를 해부시키려는 건가? 손잭스 불쌍하다고? 맞을래요? 좋아, 올라가자. 깼다. 뭐야? 피치의 라하리 타라카얀? 아, 이거 한국분이 만들어주셨구나, 보니까. 완기했다고요? 축하한다.
Thank you for playing. 사 나왔으면 좋겠다. 뭐야 이거? What is your name? My name is Great Angel 피티. 오케이. Go! 됐어. 카드는 뭐지? 일단 세이브. 잠깐만, 세이브, 세이브. 세이브 어딨어? 아, 세이브 여기 있네. 카드? 뭐지 이거? Weapon. 마지막 result 세 개의 카드 중 하나를 랜덤으로 봤어요. 무기 역시 세 개를. 근데 무기를 어떻게 껴야 돼? 호, shotgun이다. 이것 봐. Shotgun인데? 오, 세상에. 나에게 shotgun을 주시는군요. 세상에, 이건 어디, 뭐에다 쓰는 거야? 모든 공격이 유도가 된다고? 이건 뭐에다 쓰는 거지, 이거? 모든 공격이 유도가 된다. 어디 한번 써볼까? 그래? 잠깐만요, 이거 한번 써볼게요, 테스트로. 자, 세이브 어딨어? 오! 잠깐만. 이게 아니고, 자, 일단 보스를 깨볼게요. 자, 해보자. 야, 이것 봐. 유도 쩌는데? 야, 이거 유도야! 쩌는데? 야, 이거 유도 개쩔어. 야, 이건 아니잖아. 이것 봐. 호! 점프. 어, 장난 아닌데? 야, 이거 장난 아니다. 좋아, 이렇게만 할게요. 좋아, 세이브. 자, 이거는 여기까지 할게요.